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대만의 한 상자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이 상자가 잘하면 한국에도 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자 같은데요. 일단 이 상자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타임, 그리고 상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출석 체크 보상으로도 주는 상자입니다. 사탕바구니라는 그런 상자인데요. 일단 곧 있으면 삼월 십사일 날 화이트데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도 충분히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아이템이 레전드예요. 어떤 아이템이 등장을 하냐면 썬더버스트, 아이언 솔리드, 블랙 코튼, 비트 뭐 이런 게 등장을 하고, 그리고 나이트 세이버, 파이어 마라톤 이 두 개는 기간제로밖에 등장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일단 그리고 그 이외의 아이템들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무려 상점에서는 오십 개에 사천 원에서 오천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하네요. 일단 제가 오늘 이걸 까볼 건데 어, 어느 정도의 확률인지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여기서는 이게 그래도 조금 혜자라고 많이 불려오고 있거든요. 어, 일단 일 대장 카트바디 축구 골대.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뭐 여기까지만 봐도 음, 바로 히페리온 X가 등장하라는 걸 보면 유니크 등급의 카트바디잖아요. 뭐 한국인 등장하지 않겠지만 뭐 이 정도로 확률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다른 카트들도 나옵니다. 이렇게 곰신 브이원 무제한. 일단 이 정도면은 파츠 조각으로는 좋죠. 파츠로는. 자, 아르테미스 X. 자, 그리고 캐릭터도 무제한이 나옵니다. 여기서 캐릭터나 치장 아이템도 나오고 나이트 세이버 백 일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걸 봐야 돼요. 지금 비밀의 상점에서 무제한에 삼만 삼천구백 원이었나요? 너무 비쌉니다. 만약에 조재현 디렉터님이 민심을 회복하려면은 이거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화이트데이 패키지로 해가지고 삼월 십사일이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삼월 십일 패치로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 아, 과연 등장할까 의문이긴 해요. 지금 이렇게 정말 잘 나와주거든요? 와, 야, 근데 이거 한국에 등장하면 난리긴 하겠다. 에, 등장 안 하려나? 이거 솔직히 등장하면은 민심이란 민심은 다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그냥 오늘 나오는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다 레전드야. 자, 페인트도 무제한이 나와주죠? 자, 이런 뭐 이제 일반적인 아이템들도 나와주고, 그리고 카트바디 카드도 나와줍니다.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나이트 세이버나 파이어 마라톤이 나왔지만 아직 시작된 게 아니야. 다른 아이템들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죠. 레어 파츠 이런 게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게 하나씩 나와줘야 솔직히 넥슨도 이 정도 뿌릴 수 있거든요, 한국 카트라이더도. 근데 내가 볼 땐 안 하는 거야, 뿌릴 수 있음에도. 어, 이런 걸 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어, 새로운 이제 뉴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뭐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코팅이 나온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나이트 세이버 백 일 나오죠? 야, 엘레강스 루루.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플라잉 펫이 나올지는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게 좀 비주얼로 봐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와, 야! 야, 근데 레어 파츠 되게 잘 나오는데? 일단 오라 나오죠? 오라랑 페인트 이런 건 나오는 게 보이는데, 어, 야, 근데 비트카드 미친 너무 잘 나와. 야, 이러면 비트 한 대를 사실상 뽑았는데? 와. 자, 지금 캐릭터들도 나오니까, 지금 캐릭터가 나오는 걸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이 캐릭터 플라잉 펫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착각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썬바, 썬더버스트랑 아이언 솔리드랑 블랙 코튼, 비트, 엘레강스 루루를 뿌리는 게 아니라 이 친구들 카드가 열 개씩 이렇게 나오는 걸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음, 내가 착각을 했. 그래도 다섯 개, 열 개면은 되게 많이 주는 거거든? 자, 아르테미스 무제한까지. 야, 근데 이거 오늘 제가 좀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와, 씨, 이거 너무 잘 나온다. 이거 진짜 레알 혜자인데? 와, 이거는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혜자죠? 이거는 반박을 할 수 없을걸? 와, 미친, 다무제한이야. 어? 야, 페인트도 진짜 미친듯이 나오고, 뭐 솔직히 드래곤 세이버 이런 애들은 쓰레기니깐요. 오, 야, 잠깐만, 라이트로도 나오겠는데? 어, 이 계정이 내가 알기로는 라이트로 높거든? 일단 지금 비트 같은 경우에는 카트 body가 나오는 게 아니라 카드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제가 카드 조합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카트가 몇 대가 만들어질지. 와, 솔직히 파이어 마라톤도 삼백 일만 나오면은 내가 볼 때 레전드나 유니크 카트 body 나올 때까지 충분히 타고 다닐 수 있어, 요즘에는.
와, 미친. 야, 레전드 파츠가 안 나와서 이게 조금 아쉽다. 어, 자, 블랙 코튼 카드도 나왔죠. 자, 아르테미스 뭐 무조건 이렇게 나오고 지금. 와, 씨. 이거 기간제여도 미쳤는데? 어, 진짜 되게 레전드다 지금. 일단 이거를 어느 정도 다 깐 다음에 진짜 이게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나오는 것보다 일단 이게 어떻게 최종 정리가 되는지 그거를 봐야 돼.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은 제가 카트바디를 살짝 볼게요. 어, 나이트 세이버가 지금 기간제로 오백오십일 나왔고요. 파이어 마라톤이 기간제로 팔백일이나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기존에 있더라도 레전드고, 자, 그리고 카드죠. 아이언 솔리드 조합 가능합니다. 아이언 솔리드도 한 대 만들었고요. 자, 썬더버스트는 두 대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썬더버스트 두 대에다가 그리고 비트. 와, 블랙 코튼도 한 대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비트 어디 갔어, 비트. 와, 비트는 두 대! 이게 말이 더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이러면 그냥 계정을 살리는 건데 이게 말이 필요할까? 얘들아? 자, 일단 분해 한번 해볼게요. 일단 카트바디 한 대씩은 남겨놓고 분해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무지개 코팅 이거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 진짜. 어, 본주한테 맞을 뻔했다 이거 진짜로 끌려가서. 오케이, 파츠는 망했어요. 네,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사탕바구니라는 혜자 상자를 만나봤는데요. 한국에 출시하면 무조건 민심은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가다이.